오, 아, 좋네 여기 진짜. 야, 오, 단풍이 너무 좋다, 너무 좋아. 야, 진짜 좋습니다. 아, 다 장난 아니다. 네? 아, 여기가 삼선계단입니다. 삼선계단. 와, view 진짜 좋네. 야, 좋다. 낙조대. 아이고, 이제 다 왔습니다. 야, 야, 다 좋다. 후, 좋다, 좋다, 좋다. 아, 진짜 저 여기가 완전히 가을, 가을합니다. 야, 아, 네. 오늘은 여기, 어, 대둔산 왔습니다. 대둔산. 아, 대둔산. 아, 아, 여기 아직 단풍은 이제 서서히, 아, 들고 있네요. 이거 보니까. 아, 오늘은 여기 케이블카 타고 대둔산 한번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케이블카 올라갑니다. 야, 아, 엄청나네, 엄청나. 아, 저 위에는 안개가 많이 꼈네, 많이 꼈어. 타는 거.
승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 백 대 명산 중에 하나인 대둔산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대둔산은 해발 팔백칠십팔 미터로 기암괴석과 소나무 등 수목이 어우러진 자태가 빼어나 호남의 금강산이라 부르기도 합니다. 대둔산 구름다리까지는 왕복 이십 분, 이어서 깎아지른 절벽을 타고 올라가는 백이십칠 계단의 삼선 계단까지는 왕복 사십 분, 그리고 대둔산 정상 마천대까지는 왕복 한 시간 삼십 분 정도면 다녀오실 수 있습니다.
석 있습니다. 동심이 없으시면 바위가 떨어질 것 같지가 않으세요.
야, 야, 시작과 동시에 바로 단풍이네, 단풍. 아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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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네.
계단이 뭐 아찔합니다. 아찔해. <laughs> 언제 봐도 이게 힘든 계단입니다. 아, 이제 구름다리 오십 미터. 아, 아, 다 여기 다, 다 노란 단풍이 들었네요. <laughs> 아, 아, 좋다, 저게. 오, 야, 요 위에 진짜 단풍이 진짜 좋네. 야, 와, 단풍 좋다, 이게 진짜. 와, 오, 와, 좋네, 여기 진짜. 오늘 단풍 여기가 아마 최고인 것 같습니다. 하, 야, 우와, 아, 아, 좋다. 우와. 구름다리 갑니다. 다 왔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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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풍 좋다. 야, 아, 여기가, 야, 오, 단풍이 너무 좋다, 너무 좋아. 야, 진짜 좋습니다.
봐봐.
와, 와, 우휴, 많이 흔들리네. 오, <laughs> 야, 많이 흔들린다. 많이 흔들려. 아, 아따.
홍성아, 빨리 앞에 찍어라.
잠시만요. 예, 저 먼저 갈게. 아, 가야 됐다. 와, 아, 좋다, 진짜. 와, 여기는 뷰가 너무 좋네, 너무 좋아. 야, 아, 저기가 삼선계단. 진짜 view 좋습니다, 오늘. 야, good입니다, good. 아, 아, 단풍. 햇빛 나네, 진짜. 와, 다시. 와, 계단 여기. 아유, 씨. 아유, 힘들어. 죽겠다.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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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하, 아, 저기가 삼선계단. 와, 다시 엄청 올라가네. 엄청 올라가. 아, 다, 장난 아니다. 아, 못 올라가네. 큰일 났는데. 지나면 안 되는데. 이제 삼선계단 올라갑니다. 아, 아, 삼선계단 바로 앞에 보면 요 view 좋은 데가 있습니다. 저 아래가 구름다리, 요 앞에 있는 어, 바위가 동심바위. 야, 와, 오늘 아, 대둔산, 야, 단풍이 너무 좋네. 아, 여기가 삼선계단입니다. 삼선계단. 야, 아찔하네요. 저도 여기서 한번 아, 마음 좀 추스리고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야, view 좋네. 아, 이제 저도 올라갑니다. 우, 아, 엄청 흔들리네. 아, 다 장난 아니다. <laughs> 와, view는 엄청 좋은데 장난 아닙니다. 와, view 좋네. 아, 엄청나네. 아, 다 왔다. 아, 이거 어렵네. 와, 여기가 최고 난코스. 아, 다 왔습니다. 아이고. 다 왔다. 아, 아, 다 왔어. 아, 아찔합니다, 아찔해. 아, 여기서 보는 view도 엄청 좋죠. 아, 장난 아닙니다. 야.
이제 마천대 올라갑니다. 아, 아, 다 좋다. 아, 진짜 단풍 너무 좋네, 여기는 진짜. 여기는 오, 단풍 진짜 좋다. 으쌰. 야, 항상 뒤를 봐야 됩니다. 뒤를. 뒤를 보니까 그래도 단풍이 조금 낫네. 하, 여기가 베트남인지 우리나라인지 구분이 안 갑니다. 오늘 아마 베트남 아마 교환학생들이 요 대둔산 단체 산행 것 같네요. 아따, 아따, 여기, 아, 여기 오면 진짜 진짜 시원한 바람이 붑니다. 아, 장난 아니다. 아, 마천대는 백오십 미터고요. 요 마천대 갔다가 여기 낙조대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마천대까지는 백오십 미터. 마천대. 아, 오늘도 마천대 왔네요. 아, 아, 다 좋다. 아, 아, 여기 마천대에서 보는 여기 대둔산 풍경입니다. 아, 다. 와, 좋네요, 좋아. 요 올라오니까 구름이 좀 끼서 그렇지만 그래도 view는 진짜 좋은 것 같습니다. 아, 좋네요. <laughs> 요 마천대 사람이 너무 많네요, 너무 많아. 아, view는 좋은데, 아, 아, 다 주말에 마천대 사람 엄청 많네요. 으따. 아, 이제 저쪽에 어디고 낙조대로 갑니다. 아, 아, 으이샤. 아, 아, 다 춥다. 아, 다. 저쪽 건너편이 낙조대입니다. 낙조대. 아, 낙, 낙조대는 영 점 구 킬로미터? 어, 그냥 이렇게 쭉, 쭉 가면 바로 낙조대입니다.
여기가 용문골 삼거리고요. 이쪽으로 해가지고 나중에 아, 저기 케이블카 타러 가야 되겠습니다. 아, 지금은 낙조대까지 사백 미터. 아이고, 여기가 낙조대. 아이고, 이제 다 왔습니다. 야, 다, 아, 다 view 좋다, 여기. 아, 좋네. 네. 대둔산 낙조대에서 보는 view입니다. 아, 갑자기 구름이 끼가지고 어, view는 <laughs> 별로지만 이쪽 밑으로는 단풍이 많이 들었습니다. 와, 구름이 엄청 많네요, 엄청. 야, 구름이 장난 아니다. 아따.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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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옳지, 잘한다.
야, 니, 니 좀 한대.
아이고, 줄까 말까.
아예 제가, 제, 제가 한번 해볼게요. 예. 아예, 손.
아이고, 주네.
우와, 우와.
아이고, 주네. <laughs>
손.
아이고, 주네.
좀 하는데. 손.
아이고, 주네.
아, 안 먹을 걸 줘야 되는데.
아니, 아니, 주지 마세요.
어, 딱 잘 간다. 으쌰. 하, 여기가 대둔산 올해 최고의 단풍인 것 같네요. 하, 아, 다 좋다. 역시 단풍은 햇빛이 나야 이렇게 좋은 것 같습니다. 하, 와, view 진짜 좋네. 야, 좋다. 오, view 너무 좋습니다. 아, 다. 아, 올해, 아, 다 단풍 잘 보고 가는 것 같습니다. 아, 다시 여기 용문골 삼거리 왔고요. 이제 용문골 쪽으로 내려갑니다. 용문골까지는 사백 미터. 아따, 이쪽 오니까 또 바람이 안 부네요. 아, 야, 아, 여기 용문골 내려가는 길에는 이렇게 이쁜 단풍이 피었네요. 아, 다 좋다. 후, 좋다, 좋다, 좋다. 아, 진짜 좋네요. 이게 햇빛을 받아야 진짜 좋은 아, 단풍인 것 같습니다.
여기는 빨간 단풍하고 노랗게 이제 물들기 시작하고 있네요. 야, 다음 주 오면 여기 아마 진짜 좋을 것 같네요. 야, 아이고 좋은데 다리는 엄청 아픕니다. <laughs> 아, 다 여기 계단 장난 아닙니다. 돌계단이가. 아, 다 단풍 여기 진짜 좋다. 으쌰, 우쇼, 우쇼, 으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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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쌰. 와, 장난 아니네 여기. 와, 아, 여기 빨간 단풍 좋다. 칠성봉 전망대 육십 미터 이쪽에. 야, 단풍이 진짜 좋네요 여기도. 와, 와, 저쪽에 단풍 좋네. 단풍 좋아. 전망대 가는 길에 이렇게 아, 가파르네. 칠성대 전망대에서 보는 view입니다. 아, 다 view 좋네. View 좋아. 야, 진짜 view 좋습니다. 여기. 여기도 좋지만 이 반대쪽 정상으로 보는 view가 너무 좋습니다. 야, 여기 대박입니다. 대박. 단풍도 좋고 완전 여기 금강산 같습니다. 금강산. 아, 진짜 암릉이 엄청 좋네요 여기. 야, 진짜 대박이다 오늘.
근데 이거 담는 것보다 실제 것도 예쁜 것 같아.
진짜 good이다 good. 야, 여기 아, 내려가는 길에 이렇게 단풍이 물들고 있네요. 하, 다음 주 오면 딱 절정 되겠습니다. 아, 다 여기서 보는 view도 참 좋습니다.
이거 금산 대둔산 아니잖아.
야, 아, 여기서 돌, 요 돌 위에서 보는 view가 진짜 좋습니다. 여기 대둔산 암릉이 다 볼 수 있는 그런 공간입니다. 야, view는 진짜 좋고 여기가 완전히 가을, 가을합니다. 야, 좋다. 케이블카까지는 오백칠십 미터 내려가면 됩니다. 아, 또 여기도 단풍이 엄청 좋네요. 아, 다. 야, 여기 진짜 단풍 잘 보고 내려갑니다.
음. 어, 케이블카는 사백칠십 미터 이쪽으로 가면 됩니다. 야, 이쪽이 이제 단풍이 최고 좋은 코스입니다. 여기가 아마 지금 중턱 요게가 단풍이 서서히 들기 시작하고 있네요. 낙엽 밟으면서 가는 길 너무 좋습니다. 하, 아, 또 여기는 후, 하, 여기 이제 케이블카 도착했습니다. 아이고, 케이블카 도착한 게 또 날씨가 너무 좋습니다. 너무 좋아. 아, 딱 장난이다. 오 분, 오 분 대기해야 된답니다. 어? 바로 들어가네. <laughs> 바로 간다. 아싸. 음. 오. 주말에 이렇게 오니까 사람이 엄청 많네요. 야, 저는 이제 빨리 갔다가 이렇게 내려갑니다. 아, 다음 주 오면 대둔산, 아, 단풍이 절정 예상됩니다. 다음 주는 여기 대둔산 단풍 구경 오시는 걸 추천합니다.